안녕하세요. 이든자동차 남궁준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은 K five 일 세대 모델이고요. 이 점 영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. 추가 옵션으로 썬루프가 들어가 있고요. 밖에 나와서 또 추가로 한 것들이 조금 있고, 이천십 년 시월에 등록을 했고요. 이천십일 년 형식입니다. 주행거리는 십만 구천 킬로미터를 주행하였고요. 사고는 없었습니다. 교환한 곳이 없습니다. 그리고 주행 테스트를 해봤는데 하체에서 올라오는 소음이나 뭐 누유 같은 것도 없었고, 차량은 컨디션은 지금 굉장히 좋은 상태입니다. 그러면 설명은 여기까지만 하고 차를 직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를 앞에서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깨끗한 거 보이시죠? 물론 들어와서 광택 작업도 하고 뭐 기스난 거 있으면 도색도 하고 했겠지만 그 전에 차가 기본적으로 원래 깨끗했어요. 그리고 휠은 원래 정품 불판 휠인데 검정 블랙 휠로 바꿨어요. 여기 와서 작업한 거라서 기스난 거 전혀 없이 깨끗해요. 그리고 여기 이렇게 있고, 밑에도 뭐 기스난 데 없고, 뒤에 휠도 여기 와서 작업한 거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하고요. 실내도, 실내도 굉장히 깨끗합니다. 가죽도 깨끗하고, 바닥 매트 보이시죠? 바닥 매트도 깨끗해요. 타이어, 타이어 마모도 한번 봐볼까요? 타이어도 굉장히 새 거예요. 타이어가 한 수명이 팔십 퍼센트 남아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후방 센서 이렇게 보이고, 센서 이렇게 쭉 보이고, 후방 카메라 보이시죠? 후방 카메라. 트렁크 한번 열어볼까요? 이게 엘피지 차가 아니고 휘발유 차량이라서 트렁크가 굉장히 넓어요. 따로 여기 매트도 이렇게 깔아 놓으셨어요. 트렁크 매트 깨끗해요. 화면으로 이 깨끗한 게 전달이 될진 모르겠는데 깨끗해요. 그리고 비상용 스페어 타이어 공구하고 temporary 타이어가 이렇게 보이시죠? 들어있습니다. 사고가 없었기 때문에 트렁크도 용접 자국이나 뭐 도색한 자국 없이 깨끗해요. 그리고 조수석 쪽으로 와서 보면 조수석 쪽도 휠이 이렇게 깨끗하게 있고, 썬루프, 썬루프 보이세요? 썬루프 이렇게 있고, 문콕이나 그런 거 전혀 안 보여요. 지금 제가 보기에는 전혀 안 보여요. 문콕 같은 거. 이게 휀다, 휀다 이것도 굉장히 인상적이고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조수석에서 바라본 실내를 한번 봐볼까요? 이렇게 조수석에서 바라본 실내입니다. 깨끗하죠?
뒷좌석에서 뭐 이렇게 커튼도 있고, 그 다음에 뒷좌석 열선도 이렇게 저쪽에도 있어요. 양쪽에 이렇게 있고, 뒤에도 매트가 이렇게 깨끗하게 깔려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. 컵홀더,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봐볼까요? 이렇게 트렁크하고 연결되는 공간, 여기 블랙박스, 선루프. 운전석에 가서 앉아서 시동을 한번 켜볼게요. 운전석에 가서 시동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주유구 스위치하고 트렁크 스위치, 여기 윈도우 스위치, 뭐 접이식 백미러 스위치, 전동 시트, 이거 작동 다 돼요. 확인했어요. 이게 계기판 조명 스위치, 미끄럼 방지 스위치, 이게 핸들 열선 스위치 보이시죠? 그 다음에 블랙박스, 하이패스, 선루프 스위치, 그 다음에 여기 사이드 에어백 있고요. 스마트키 보이시죠? 시동 한번 켜볼게요.
카드를 넣어주세요.
시동 소리 좋죠? 엔진 소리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십만 구천사백육십육 킬로미터라고 써있네요. 그리고 계기판에 경고등 들어와 있는 거 없고요. 에어백하고 핸들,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컵홀더에 조명, 네온처럼 조명이 들어오게 해놓으셨어요. 여기 열선, 그 다음에 미션, 음,
차량 주행 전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.
여기 내비게이션, 내비게이션은 사제품입니다. 정품은 아니고요. 팔 인치 사제품이, 사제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요. 후방 카메라가 엄청 깨끗해요. 렌즈가 아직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렌즈 컨디션. 그리고 여기 이렇게 스타트 버튼이 보이고요. 에어컨, 지금 날씨가 쌀쌀한 관계로 에어컨을 켜볼 수는 없고, 어, 이렇게 히터는 근데 되게 바람은 잘 나와요. 여기 그 항균 히터를 교환한 지 오래 안 된 것 같아요. 바람은 잘 나와요. 그리고 뭘 조작을 해봐 드릴 게 없을까요? 뭘 테스트를 좀 해봐 드리고 싶은데, 아, 여기 한번 열어볼까요? 여기요. 근데 뭐 별거 없네요. 아이고, 들어있는 게 없네. 그리고 백미러 잘 작동하고, 잘 작동하죠? 그리고 윈도우 잘 작동하고요. 음, 뭐 특별히 뭐 안되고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서 컨디션 좋아요. 그러면 이 차는 여기까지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든자동차 남궁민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